국회의원 김병기가 2021년부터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가지고 이런저런 부적절한 행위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차남 문제다.
예. 어.
차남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외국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숭실대에 편입을 했거든요.
예.
근데 저도 사실은 숭실대하고 관련이 좀 있어요. 제가 숭실대 교수 잠깐 했었거든요.
교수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아, 가고 싶다.
음.
<laughs> 숭실대에 차남이 편입을 했는데 그 숭실대가 어디 있냐면 상도동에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상도동은 어디 있느냐? 동작구에 있어요.
예.
그러네요.
김병기 의원의 지역구가 어디입니까? 동작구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이 우리 아들이 미국에서 뭐 대학을 다니는데 한국 대학으로 편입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느 대학이 좋겠는가? 동작구에 대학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의외로.
아유, 뭐, 아, 서울대는 아니네.
어떤 대학이? 네?
네네. <laughs> 거기는 관악구죠.
거기는 좀 더 동작구보다 못한 그 구에 있고, 아, 물론 또 관악구가 싫어하겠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저는 동작구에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네네.
숭실대 있고 중앙대가 있어요.
중앙대가 있어요.
맞아요. 예.
아,
지금 중앙대학교는요, 대통령을 배출한 학교고요.
네.
예.
중앙대는요, 현직 대통령이 나오신 학교예요.
예.
명문대학이에요.
아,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대학이 있냐면 총신대학도 있어요.
네.
예.
뭐 그렇게 동작구에 은근히 대학이 많이 있는데 어쨌든 김병기 원내대표는 차남을 숭실대에 편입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네.
뉴스타파의 이야기에 의하면 김병기가 자기의 직위를 이용해가지고 편입에 힘을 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김병기의 차남이 숭실대에 편입되도록 도와준 사람에게 특혜를 제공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특혜를 제공했느냐? 차남이 김병기 의원의 원내대표의 차남이 숭실대에 편입하기 위해서 어떠한 중소기업에 취업을 했대요.
예.
네.
그래가지고 아마 숭실대에 중소기업 관련된 학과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학과에 편입을 했는데 거기에 들어가려면은 어떤 중소기업에 취업해 있는 것이 그게 유리했는데 그 김병기 원내대표의 차남을 취업시켜준 그러한 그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favor를 줬대요. 야, 예컨대 그 회사가 차남이 취직했었던 회사가 주력 사업이 ITS라고 하는 그런 사업인데 갑자기 김병기 의원이 뭐 이렇게 뭐 대정부 질의하고 뭐 그럴 때 ITS 관련해 가지고 막 특혜성 뭐 질문을 갖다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을 못 했는데 뭐 예컨대 중기부 장관 나오세요 그러면서 ITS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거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ITS가 커진다라고 하면 자신의 차남이 잠깐 취직해서 그걸 발판으로 숭실대 편입할 수 있었던 그 회사가 뜨는 거다. 뭐 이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뉴스타파 보도에 이제 그런 취지의 보도가 있다는 건가요? 뉴스타파에 따르면 예, 예.
뉴스타파가. 그다음에 그 중소기업이 이제 그래가지고 김병기 의원의 차남이 그 숭실대 그 학사 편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회사가 학비의 65%를 지원했다. 그다음에 이와 같이 그 편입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뛰었느냐? 1번 보좌진, 2번 동작구의 구의원, 이런 사람들이 열심히 이걸 갖다가 했다.
예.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김병기 의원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했죠. 그게 아니고 우리 애가 워낙 뛰어나고 우리 애가 영어도 잘하고 다 능력이 되고 그래가지고 숭실대 편입한 거지, 이런 거는 뉴스타파 그 보도는 다 거짓말이다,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는데, 그런데 이 보도가 나오자마자 다음 날 쿠팡 사장을 부른 거예요.
네.
물론 그 전에 약속이 잡혀 있었을
약속이 잡혀 있을 수도 있지만
네.
수도 있지만 공교롭게도 그 다음날 쿠팡 사장을 만났는데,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단순히 우연히 이렇게 만난 것 같지가 않은 게, 그게 왜 그러냐면은 9월 5일 날 이렇게 만났어요.
만나게 된 거죠.
예.
만나고 난 다음에 또 2개월, 두 달 정도가 지났어요. 11월 18일이 됐어요.
예.
11월 18일에는 어떤 그 일이 있었냐면 이번에도 국회의원이 다른 두 명하고 또 만나요. 근데 이때 국회의원은 김병기 원내대표가 아니에요.
서영교?
서영교 의원인데, 서영교 의원 어떤 사람입니까? 그 올해 6월 13일에
아.
예.
그 원내대표 선거 있었잖아요.
김병기 원내대표와 가장 격하게 부딪혔을 사람이군요.
기호 1번이 김병기,
네, 네,
예.
기호 2번이 서영교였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11월 18일에 서영교 의원이 누구누구와 같이 밥을 먹느냐? 대한변협 회장하고 그다음에 또 어떤 변호사하고 같이 밥을 먹었는데 그 변호사가 어떤 사람이냐면 쿠팡에 2주 전까지 상무였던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상무란 임원으로서, 쿠팡의 임원으로서 그 쿠팡에서 근무했던 변호사와 그 서영교 의원이 밥을 먹었는데 그날이 11월 18일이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그날 하루 전날, 마찬가지로 또 하루 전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쿠팡 관련해서 지금 특검이 있어요.
네.
예.
네.
어떤 특검이 있냐면 이게 개인정보 유출했다고 해서 특검이 있는 게 아니라 그 11월 17일에 특검이 임명됐는데 안모 변호사가 특검이 됐습니다. 어떤 특검이냐면 관봉권 띠지 있잖아요.
예.
아.
그거 수사해야 된다. 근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 특검하긴 뭐하니까 그 쿠팡 관련해가지고 뭐 근로자들 이렇게 사망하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거 뭐 막았다 해가지고 어떤 부장검사 와가지고 이렇게 약간 울먹울먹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거 특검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특검이, 이거는 상설 특검이에요.
상설 특검이죠.
이거는 이제 특검법 따로 이렇게 통과시키지 않고 상설 특검이 가동이 됐는데 서영교 의원이 이 그 변협 회장과 쿠팡의 전직 임원과 점심 먹기 딱 하루 전날 그 이재명 대통령이 특검을 임명을 했다가 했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대통령이 쿠팡 특검을 임명을 했는데 그 다음 날 국회에 중진 힘이 있는 무게가 있는 서영교 의원이 더군다나 법사위 의원이 이러한 그 쿠팡의 전직 임원을 만나는 게 적절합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원래는 서영교 의원이 동네방네 이야기하면서 아 내가 요번에 내일 뭐 누구랑 밥 먹는다 이 이야기를 한 게 아니었는데 근데 이게 어떻게 알려졌냐면 핸드폰에 찍혔어요.
예.
그렇죠. 저희가 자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렇죠.
저 핸드폰에 저게 핸드폰이었는데 저게 텔레그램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텔레그램에 저 내용 이제 조금 확대해 보면 더 잘 아시겠지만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누구냐면 참석자 해가지고 서영교 의원, 그 위에 김정욱 회장, 변협 회장이에요.
대한변협 회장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이 땡땡 쿠팡 상무인데 저 양반이 대한변협의 무슨 저 이상가 정무이사라는 직함도 갖고 있고 쿠팡에 한 얼마 전까지 상무였고 그때도 하여튼 해임 절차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이었죠.
상무 제1정무이사예요. 그렇죠.
쿠팡과 관련이 있는.
네.
예.
그 1번은 참석자고 2번이라고 또 나와 있어요. 그거 좀 키워봐 주시면 2번에 언론 취재 방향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제목이.
예.
상설특검 이틀 차인데 상설특검 추천 기관 중 한 곳인데 법사위 중진 의원이 수사 대상인 쿠팡과 오찬하는 것은 어떻다? 부적절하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추천기관인 대한변협 그리고 법사위 중진위원 그리고 수사 대상인 쿠팡의 어쨌든 뭐 직전이든 현직이든 임원 이렇게 같이 밥 먹는 게 부적절하다. 그런 판단이 들어간 거죠. 예.
그런데 저 핸드폰이 누구 핸드폰인지 아세요?
김병기 원내대표는 자신의 핸드폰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 남의 핸드폰에 남의 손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보좌진 예.
그래요?
네.
저는 김병기 폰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 폰이라는 당시 관측도 있었지만 김병기 대표는 원내대표 그건 아니고 딴 사람이 보여준 거다 그런 얘기인 거죠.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쨌든 김병기와 관련돼서 일어난 상황은 맞아요.
내가 보고 있는데 누가 날 보여줬다.
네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저 핸드폰 그 사진이 유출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난감해질 사람이 누구였겠습니까?
예. 서영교 의원이죠.
서영교 의원이죠.
네.
김병기 의원하고 뭐 그랬던. 그런데 제가 궁금했던 거는 왜 서영교 의원이 쿠팡의 상무였던 이모 변호사를 만났을까?
예.
그런데 그때 여기에 대해서 서영교 의원도 아주 발끈해가지고 반박을 했어요. 저 사진은 악의적인 공작이다라고 그랬어요.
예.
그런데 만약에 저 핸드폰 저 그 화면이 김병기 의원 저기 만약에 국민의힘 의원의 사진이 저기 핸드폰이었다라고 하면 악의적인 공작이 맞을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런데 아무리 경쟁을 했다고 하더라도 김병기 의원이나 서영교 의원이나 집권 여당의 중진 원내대표 중진 의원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영교 의원이 악의적인 공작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대한변협은 어떻다? 내가 법사위 의원이야.
예.
근데 변협은 우리 법사위와 관련된 우리 법사위가 담당하는 직능단체다.
음.
예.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저때 서영교 의원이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쿠팡 관계자와 만난 거 아니다. 저 사진에는 쿠팡 관계자인 것처럼 쿠팡 상무 이렇게 찍혀 있지만 쿠팡 상무 아니다. 그러면서 그 내가 만났던 사람은 쿠팡 관계자가 아니고 대한변협의 제1정무이사고 무엇보다도 그 쿠팡 상무라고 했던 사람은 전 상무고 2주일 전에 그만뒀다.
네.
예.
네.
그 이야기를 갖다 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다시 9월 5일로 가가지고 김병기 원내대표가 어떠한 특정 인물 관련된 관련 자료를 직접 보여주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예.
뭐 알아서 하라고 뭐 그렇게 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박대준 대표는 내가 알아서 그 좋을 거 없다, 외면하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 쿠팡 상무가 뭐 한 11월 초에 두 달 정도 뒤에 잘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전직 상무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기막힌 이야기를 제가 그 알아냈다고 할까 뭐 다 안 건가 그런데 기막힌 내용은 뭐냐면 저 쿠팡의 상무가 김병기 원내대표의 보좌관이었어요.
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